복 많은 여자들은 안 와. 복부인들이 여길 왜 오냐고. 진짜 리얼, 진짜 리얼이다 이거는 진짜. 근데 좀 뽑아보라면 뭐가 있냐면 범띠? 범띠들이 대체적으로 좀 남편 복이 좋더라고. 무인생들, 마나님들 좀 사모님 소리 듣고 예술가, 화가들이 좀 이제 좀 예술적으로 좀 하시는 분들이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소띠. 소띠도 좀 이제 와이프들이 좀 무난하게 사시는 것 같아. 반대로 좀 이제 남자가 범띠인 경우, 범띠, 쥐띠. 근데 토끼띠는 대체적으로 좀 안쓰러워. 딱해. 그러니까 띠상으로 이렇게 보면 좀 여러 가지 좀 꼽을 수가 있는 띠들인데, 쥐띠들은 되게 풍파가 많고 판란이 많아. 쥐띠들이 가물이들도 많아. 그러다 보니까 복이 많은 상들이 어떤 상들이냐면, 대체적으로 보면 있잖아, 돈 많은 여인상들은 못생겼어. 아, 쟤는 어디가 복이 있는 거야? 아, 난 리얼 진짜 나도 궁금해 그게. 나도 한번 찾아보고 싶다. 근데 미인방법이라고, 이쁜 여자들은 좀 있잖아, 팔자가 드셔. 자기가 있잖아, 되게 막 이게 기도 세고 완강하고 자수성가한 여성들이 많아. 이름을 날리고. 근데 못생긴 여자들은 이 남편 복으로 살더라고. 그래서 대체적으로 어떻게 하냐, 의학의 힘을 좀 빌려서 사시더라고. 눈, 코, 입을 고치신다든지 <laughs> 턱을 자르신다든지 좀 이렇게 정리를 하셔서 많이 사시더라고. 그래서 나는 과거의 사진 다 지울 거야! 이렇게 하고 그냥 싹 하고 사시는데, 대표적으로 좀 이게 좀 예외인데, 솔직히 뭐 이재명 저기 뭐야 우리 영부인께서 뭐 잘생기셨나? 그렇잖아. 예를 들어도 대표적으로 좀 이렇게 비슷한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된다. 이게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. 아, 진짜 어찌됐든 간에 뭐 전 뭐, 응? 뭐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님들 뭐 영부인들 다 이뻐요? 솔직히 누가 이뻐? 그렇잖아. 이순자 영부인 이쁘시나 뭐 다 역대 다 봐봐. 얼마나 영부인이야. 응? 천하를 호령하는데 이쁜 여인들 있냐고. 야, 김건희가 이쁘냐? 그거 다 성형빨이잖아. 아주 의학의 힘을 그냥 물씬받았지. 그치? 그 이쁜 여자들은 못 살아. 이상하게 남편 복이 없어. 다 자기네들이 다 알아서 살아. 그치? 그래서 딱히 복이 많은 관상이라기보다는 복이 많은 뭐 이거는 타고나는 것 같아. 내가 만들어간 것도 있지만 내 인성도 있고 어떤 가정의 환경도 있고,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뭐 좀 배워지고 갈궈지고 닦아져서 만들어질 수 있는 과정이 생기고 기회가 생겨지는 거지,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야. 그건 옛날 얘기야. 60년대 70년대 옛날에 뭐 응? 소 팔아서 상경에, 서울 상경에서 나는 부자를 만들었어요. 이거는 옛날 얘기야. 그런 시대는 이제 없다. 좀 만들어진 과정에서 내가 스스로 조금 이제 개인 시대잖아. 내가 제일 잘 나가야, 그치? 다 그렇게 마음대로 먹고 사는 것 같아.